Hi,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 우리 오늘 친구랑 같이 친구가 특별 출연해 주기로 했어요. 친구와 즐거운 대화 나눌게요. 인사하세요, 내 친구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우리 친구예요.
어,
우리 오늘 뭐 먹을 거냐면요. 더 모아나에서 시킨 거예요.
짠.
드세요. 이거 먹으면 돼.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리만 맛있는 거 먹었어도 되나?
저희만 맛있는 거 먹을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해줄게.
이게 딱 걸어 놓으면 되는데.
있어봐. 음.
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는 저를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죠?
작년 여름이었죠. 아주 무더운 날. 내 앞에 어느 여인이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한여름인데도 무슨 옷을 그렇게 많이 입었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 친구가 땅에다가 옷을 다 흘리고 질질 끌리고 다니길래 제가 어우, 땅에 옷이 끌렸어요 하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만남이 이루어지게 됐죠. 그래갖고 너무 더워 보이길래 너무 더우시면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땀 좀 식히고 가시라고 하게 된 게 인연이 됐었죠. 그치, 친구야? 응.
제가 그때 자살 충동이 있어가지고 사는 게 의미가 없었을 때였어요.
이거 봐.
그래서 옷이 끌리는지 뭐가 어떻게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을 때인데 우리 친구가 날씨가 너무 더웠었는데 제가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차가운 거를 또 이렇게 몸이 안 좋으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와 함께 친구가 이제 뒤에서 오고 있다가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안타깝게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자신의 사무실이 에어컨이 있으니까 저를 초대를 한 거예요, 사무실에.
음,
근데 딱 들어왔는데 너무 시원한 거예요.
음,
그래서 너무 정말 제가 그때 집에 에어컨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없어서 너무 힘들었었는데, 네, 이제 저희가 언제 이사 갈지 모르니까 이제 에어컨을 거실에 둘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더워서 어떻게 견디지를 못하고 있었었는데, 저희 친구가 저에게 그러니까 냉수와 같은 좋은 친구가 돼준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 사무실에 저를 와서 언제든지 더우면 이런 사무실에 와서 이렇게 땀을 식히고 쉬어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
음, 땀 식혀가라.
그래서 근데 이제 이야기를 해보니까 나이도 동갑이었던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 만나게 됐는데 또 크리스찬이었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귀한 만남을 가지게 되었죠.
음. 말이 잘 통했지.
맞지, 친구야? 응, 응, 응,
네, 맞습니다. 맛있게 먹어.
응,
건강해야 돼.
응,
건강해야 뭐든지 할 수 있어. 하나님도 섬길 수 있고, 사람도 만나서 복음도 전할 수 있고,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이룰 수가 있지.
응, 응. 맞아요. 음,
건강해야지 뭐든지 이루어지는 거예요. 첫째는 건강해야 됩니다.
음, 맞습니다.
네. 음.
저희는 지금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고요. 원래 10분을 찍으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네요, 별로.
여러분도 건강하세요. 음,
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.
음, 음.
다음에 또 봬요.